잉어킹 이십 레벨 됐는데 진화를 안해요.
아 버그, 아 망겜.
이 아니라 이번 구 세대 사양 중 하나에 걸려서 그렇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보시면 잉어킹이 이십 레벨이 되었는데 갸라도스로 진화하지 않았습니다. B 버튼으로 진화 취소를 누른 적도 없고, 아니 진화 화면 자체가 안 나왔는데 정말 답답합니다. 십팔 레벨에서 직접 레벨업 시킨 건데. 잉어킹뿐만 아니라 다른 레벨업 진화 포켓몬들도 레벨업을 했는데 진화를 안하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원인은 렛츠고로 레벨업해서입니다. 이번 작품에서 제트알로 포켓몬을 보내서 자동 사냥하는 기능이 추가되었죠. 잉어킹처럼 기본기가 빈약한 애들도 이걸 쓰는데, 근데 이게 숨겨진 사양으로 렛츠고로 레벨업을 하면 진화가 자동으로 캔슬됩니다. 기술도 하나도 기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레벨업해도 진화 선택조차 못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냥을 하거나 사탕으로 경험치를 얻어서 원래 하던 방법으로 레벨업을 한 번 더 해줘야 다음 단계로 진화합니다. 주의하세요. 이상 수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